무언가 안 좋은 일이 있었는 듯 바람을 쐬기 위해 옥상으로 올라온 한 남자가 있습니다. 그는 옥상에 모인 수만 마리 까마귀들은 무시한 채 그저 걷고만 있었는데요. 하늘을 덮고 있던 구름이 걷히고 태양빛이 그를 감싸자 갑자기 그는 타오르기 시작합니다. 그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때는 몇 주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삼월의 어느 봄날, 아라라기라고 하는 이 소년은 홀로 있는 것을 좋아했기 때문에 오늘도 외로운 귀가를 하고 있었는데요. 갑자기 불어온 강풍에 같은 학교에 다니고 있는 한 여학생의 팬티를 보게 됩니다.
なんていうかさ、見られたくないものを隠すにしては、スカートってどう考えてもセキュリティ低いよね。
그 소년은 어째서인지 아라라기의 이름을 알고 있었고 남들을 무시하는 듯한 차가운 눈을 가진 그에게 관심을 보이게 됩니다.
やっと追いつ いた。歩くの早 いんだね。荒らぎくん。やだ もう。
그리고 아라라기 또한 그녀의 이름을 알고 있었는데요.
なんでそんなことまで知ってる の？
그녀의 이름은 하네카와 츠바사. 하네카와는 천재적인 두뇌와 한번 떨어지면 헤어나올 수 없는 거대한 그랜드 캐니언.
ひょっと して荒ら ぎくんっ て。
뭐 아무튼 하네카와는 뜻밖의 판타지스러운 이야기를 꺼내게 되는데요.
荒らぎくんは吸血鬼って信じる？金髪のすごく綺麗な女の人で、背筋が凍るくらい冷たい目をした吸血鬼なんだってさ。吸血鬼がいるなら会ってみたいって思うのよ。そういう人よりも上位の存在みたいなのがいたらいいなって。友達が楽しんで いたら自分も楽 しいし、友達 が嬉しいと自分も嬉しいんだか ら、一 概に弱。
아라라기는 하네카와와 여러 이야기를 나누었고 자신이 친구를 만들지 않는 이유를 말하게 되는데요. 하네카와는 그 이유가 마음에 들지 않았나 봅니다.
携帯持ってる？
そりゃ携帯くらいは。
貸して。ありがとう。はい、返す。残念。友達できちゃったね。
그렇게 아라라기는 얼떨결에 동성 친구보다도 먼저 이성 친구를 사귀게 되는데요. 뒤졌으면 좋겠... 하지만 그것이 자신의 운명을 크게 바꿔버리는 일의 시작이라는 것을 그는 아직 모르고 있었죠. 아라라기는 낮에 만난 하네카와의 모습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아 그녀와 닮은 무릇한 잡지를 사기 위해 조금 떨어진 서점으로 오게 되는데요. 돌아가는 길에 아라라기는 이 세상의 것이 아닌 것과 만나게 됩니다. 그는 계속되는 핏자국을 따라 지하철의 가장 깊은 곳으로 향했고 핏자국이 멈춘 곳에서 그가 볼 수 있었던 것은 팔다리가 잘려져 나간 하네카와가 이야기했었던 다 죽어가는 흡혈귀였습니다.
うぬ、うぬの血をよこせ。
取るに足らん人間ごときが我が血肉となれることを光栄に思え。
血、血って。
아라라기는 자리를 박차고 도망쳤지만 구할 수 있는 생명을 구하지 않았다는 죄책감에 자리로 다시 돌아오게 되죠.
い、いいの。
悪いに決まってんだろうが。僕の血を吸え。全部やる。一滴残らず絞り尽くせ。
그리고 며칠 뒤 그는 눈을 뜨게 되는데요. 그날 밤 있었던 일은 모두 악몽이라고 생각한 채 바람을 쐬기 위해 옥상으로 향하게 됩니다. 하지만 햇빛을 받은 순간 그의 몸은 타올랐고 어디선가 어떤 여자아이가 나타나며 그를 그늘진 곳으로 끌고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여자아이로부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요.
まあ、不死の吸血鬼を生きておるのだと定義すればじゃがの。と言った ようじゃな。
알고 보니 키스샷 아세로라 오리온 하트 언더 블레이드라고 하는 이 작은 여자아이는 그때 자신의 피를 빨고 살아남은 흡혈귀였습니다.
ゆ え
그리고 흡혈귀에게 피를 빨려 아라라기 또한 흡혈귀가 된 것이었었죠.
次の 質問とは何じゃ。
아라라기는 다시 인간으로 돌아가길 원했고 키스샷에게 방법을 물어보게 되는데요. 지금의 자신은 세 명의 퇴마사들에게 팔다리를 빼앗겨 그를 인간으로 돌려줄 힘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僕は
うぬがその三名と渡り合って、わしの手足を取り戻してきてくれればよいのじゃ。
僕、戦うとか普通に無理だぜ。最悪僕が退治されちゃうんじゃないのか。
たわけ。それはウヌが人間であった頃の話じゃろうが。一人ずつを相手にする限りにおいて、その三人はウヌの敵ではないわ。はっきり言って、楽な仕事じゃ。
그리고 아라라기는 인간으로 돌아가기 위해 키스샷의 말대로 그들을 찾아가게 되는데요. 그들은 아직 죽지 않은 그녀에게 대항하기 위해 아직도 셋이서 뭉쳐 있었습니다. 아라라기는 그들에게 총공격을 당했지만 갑자기 나타난 누군가에 의해 또다시 구해지게 되는데요. 그는 아라라기와 키스샷에 대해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後ろのやつは見覚えがあるな。
僕はね、バランスをとっているんだよ。言うならそれが僕の仕事なのさ。こちらとあちらの橋渡し。だから バ ランスを取る こと。
오시노라고 하는 그 청년은 흡혈귀 같은 괴이와 인간 사이의 밸런스를 지키기 위해 너무 한쪽이 강하지 않도록 세상의 균형을 지키기 위해 그들을 도와주겠다고 합니다.
中立 の立ち位置で ネゴシエー ションする。ま あ強いて言う なら交渉人 だよ。まずはあのさんにんをばらかすのが先だろうね。一人一人を相手にすれば問題ないってのがハートアンダーブレード。君の読みなんだろう。詳しくは企業秘密だけど、フィールドは僕が整えてあげよう。
그렇게 아라라기는 첫 번째 상대와의 싸움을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그가 전투를 준비하고 있는 그 장소에 하네카와가 나타납니다.
今日は見せてあげない？
하네카와는 지난번처럼 아라라기와 친구로서 이야기를 하고 싶어 했는데요.
ひょっとしてエッチな本とか。
バカなことを。
아라라기는 그녀가 자신과 있으면 싸움에 휘말릴 것이라고 생각했었죠.
そろそろ帰ったらどうだ。
하지만 하네카와는 돌아가려 하지 않았으며 흡혈귀의 이야기를 또다시 꺼내는데요.
吸血鬼になんてどうして会いたいんだ。
흡혈귀가 되어버린 아라라기 입장에서는 그녀의 말은 모두 철없는 아이가 하는 말로 들렸죠.
鼻に つく。
그래서 하네카와가 정말로 흡혈귀와 엮여버리지 않게 하기 위해 조금 심한 말들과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곧바로 키스샷의 오른쪽 다리를 되찾기 위해 전장으로 향하게 되죠.
今の僕にはそれ が一番 大事。心が痛いことなど問題ない。
どうした、逃げ回るだけか。
아라라기는 흡혈귀의 능력으로 불사에 가까웠었지만 싸움의 달인이었던 그에게는 쉽게 유효타를 넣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도망 끝에 무기를 사용하기로 하게 되는데요. 아라라기는 일반 야구공을 던지다 강철공으로 바꾸어 던져 방심한 적을 제압할 수 있었습니다.
降参だ。お前の力でそんなものを見つけられたのではたまったものではない。こう言えば満足か。二度と手は出さん。命だけは助けてくれ。
付きまとうな って言ってんだろ。
하네카와는 상황을 빠르게 이해했고 아까 전 그의 앞에서 해선 안 될 말을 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友達面 でおせっか い焼く な。
アララギくんはそういうことを言う人じゃないよね。
なんだったらもう一回パンツ見せてくれたら仲直りしてやってもいいぜ。
これでいい？ちゃんと見える？
お、
ねえ。
ひどいこと言ってごめんなさい。
그렇게 아라라기는 키스샷의 오른쪽 다리를 가지고 무사히 돌아오는데요.
こうする のじゃ。
うんうん。
존재의 일부를 되찾은 키스샷은 어린아이의 모습에서 조금은 성장한 모습으로 변했습니다.
おお、へえ。
그리고 흡혈귀의 존재를 알게 된 하네카와에게 모든 사실을 털어놓게 되는데요.
ってくれたのはありがたい。
하네카와는 직접적으로 그들을 도와줄 수는 없었지만 할 수 있는 일이 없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それより早く着替えたら？その服ボロボロだし。やっぱり昨日も思ったんだけど、アララギくんちょっと体格変わってるよね。
あ？
回復力は肉体を最も健康的な状態に保とうとするからな。グー。
他にも私にしてほしいことがあったら、アララギくん遠慮せずに何でも言ってね。
그리고 며칠 뒤 이번에는 키스샷의 왼쪽 다리를 되찾기 위해 큰 십자가를 든 퇴마사와 만나게 되는데요. 십자가를 무기로 사용하는 그와의 상성은 최악이었습니다. 게다가 갑자기 사라져버리는 정체를 알 수 없는 놈의 기술에 아라라기는 궁지에 내몰리게 됩니다.
相手は霧なんだから。霧なんだから、つまりは。
하네카와는 놈의 정체를 파악하여 아라라기에게 알려줬고 큰 부상에 정신을 잃게 됩니다.
霧はつまり水だろ。そこに砂をぶちまけたらどうなるんだ。
아라라기는 하네카와의 도움으로 놈에게 이길 수 있었지만 하네카와에게 회복이 불가능한 데미지를 준 녀석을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それ以上人間じゃなくなる。
그리고 오시노가 오며 하네카와를 살릴 방법을 알려주게 되죠.
だ頭使えよ、荒 らぎ。その不死身の体は何のためにあるんだ。
どうしてアララギくんはそんな愛おしそうに私のお腹に頬ずりしてるのかな。
그렇게 왼쪽 다리까지 되찾은 기스샷은 앙증맞았던 작은 몸에서 어엿한 숙녀의 모습으로 성장하게 되죠. 그리고 마지막 상대와 싸우기 전에 아라라기는 다시 한 번 더 하네카와를 만나게 되는데요.
羽川、腹の傷はどうだ？
傷って言っても傷は残ってないし。
羽川、僕はお前をないがしろにしてまで人間に戻ろうとは思わないんだよ。
아라라기는 하네카와가 상처 입는 것을 두려워했었고 만난 지 얼마 안 된 그녀가 어째서 자신에게 이렇게까지 잘해주는지 의문을 가지게 되는데요.
傷つかないでくれ。 そんなつもりはないんだ。
私はそんないい人間じゃないし、それに強い人間でもないよ。私は自分のやりたいようにやってるだけだし。
恩は絶対に返 す。
하네카와의 그 말은 돌려 말한 것이지만 분명 좋아한다는 마음이 포함되어 있었고 고백과도 같은 그 말에 아라라기도 대답해주게 되죠.
羽川に とって必要 な時に、たとえ何もでき なくて待っててくれ。新学期、あの学校で僕のことを待っててくれ。またお前とおしゃべりできることを僕は心から楽しみにしている。
그리고 그는 자신이 무사히 돌아온 것을 기다리는 그녀를 위해 마지막 싸움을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悪い。委員長ちゃんがさらわれた。
私、私に構わないで。
構わないわけないだろうが。お前にもう会えないんだったら人間に戻ったって何の意味もないんだよ。
아라라기는 하네카와를 구해내며 순식간에 놈을 해치웠고 그들을 압도할 힘을 가진 자신의 모습을 보며 키스샷이 놈들에게 당했다는 것을 믿지 못하게 되는데요.
君もたま には鋭いところを見せる じゃないか。
알고 보니 밸런스를 위해 오시노가 처음부터 키스샷의 심장을 훔쳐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아무 조건 없이 그녀에게 돌려주게 되는데요. 그가 어째서 심장을 돌려준 것인지 아라라기는 아직 모르고 있었죠.
盛り上がっているところ悪いけれど、もしよければ僕をさっさと人間に戻してほしいんだけどな。
その前に少し話をせんか。
아라라기는 완전체가 된 키스샷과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지만 기뻐 보이는 그녀의 얼굴과는 다르게 그녀의 말과 행동에서는 외로움이 느껴졌었습니다.
そろそろウヌを人間に戻すとするか。
あ、ああ、なんか腹に入れてからでもいいか。
ふん。
그렇게 아라라기는 그녀와의 작은 파티를 위해 준비를 하고 다시 이곳에 돌아오게 되는데요. 그제서야 자신이 무슨 짓을 했는지 알게 됩니다.
人間を食べちゃダメだろ。
しかし従僕よ、食べなければ死んでしまうぞ。
今後キスショットが人間を食べれば、食事をとれば、それは全て僕の責任だ。
아라라기는 상담을 하기 위해 하네카와를 낡은 체육창고로 부르게 되죠.
女の子の届け物です。
今の僕は人間じゃない。吸血鬼だ。お前のこともいずれ僕には食べ物にしか見えなくなる。
だったら食べなよ。
하네카와는 그저 그의 고민을 들어주기 위해 이곳에 온 것이 아닌 자신이 좋아하는 그와 함께 운명을 같이 할 각오로 찾아온 것이었죠.
大体アララ ギくん一人を助け るためだった ら、アララギ くんにも
그리고 그녀는 그의 고민을 원천적으로 해결할 방법을 제시해주게 됩니다.
アララギくんには止められるんじゃないの？
僕がキスショットを退治する。
그리고 아라라기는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羽 川、
何？
그녀에게 자신의 소원을 말하게 되죠.
胸を触らせてはもらえないだろうか。後ろを向いてもらっていいかな。顔を見ながらというのは厳しいんだけど、友達の乳を揉むとか普通に無理ですから。ないって、やっぱこれはないって。
チキン、私が一体どれくらいの覚悟を決めてこんな風にここに座ってるんだと思う？私の初めてって学校の体育倉庫のマットの上になるんだなって。女の子にここまでさせた以上、まさか負けるってことはないよね。
그리고 하네카와와의 달콤했던 시간을 끝내며 아라라기는 키스샷을 불러내게 되는데요.
よ
わしと共に永劫の時を生きる気はないか。
う、断る。お前にとって人間ってなんだ？
食料。
그들은 서로에게 미련이 남지 않도록 최악의 질문을 하고 최악의 대답을 하며 싸우기 시작합니다.
一人でも人 を食え。
하지만 역량 차이는 확실했음에도 키스샷은 아라라기에게 결정타를 먹이지 않고 있었는데요.
そのような罪 悪感は消 えてなくなる。
あなた、ひょっとして。
人間風情が出しゃばるな。
방심한 키스샷을 공격하며 하네카와로부터 그 이유를 듣게 됩니다.
ハートアンダーブレードさん、あなた、最初からアララギ君に殺されるつもりだったんですか？
그렇습니다.
そうだった のか。
오시노가 키스샷의 심장을 순순히 돌려준 이유는 아라라기를 인간으로 되돌려주기 위해 그녀가 죽을 각오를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こするやつだと思ってた けど、気のちんかったや つ、こっそりとキス。
適当なところで隙を見せて殺されてやるつもりじゃったのに。
그리고 오시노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게 된 아라라기는 이곳 어딘가에서 지켜보고 있을 그를 찾기 시작하는데요.
そんな怒鳴らなくても聞こえるよ。
仕事の依頼だ。なんとかしてくれ。みんなが幸せになる方法を教えてほしい。誰も不幸にならずに済む、そんな方法を。
みんなが不幸になる方法ならある。瀕死の状 態になっても影 も形 も求めること なく何度に残す。
오시노는 모두가 행복해지는 방법은 없지만 불행을 조금씩 나눠 가질 방법은 있다고 하는데요. 그것은 키스샷을 죽기 직전에 빈산 상태로 만들어 흡혈귀가 아닌 존재로 만들자는 것이었습니다.
ふざけ たことを 吐かすな小僧。そんな状態になってまで生き延びたいなどとわしは思わん。
それでは人間 に戻れない。
하지만 그렇게 되면 아라라기는 인간은 될 수 없었지만 흡혈귀와는 한없이 거리가 먼 어설픈 존재가 되어야만 했습니다.
け れどスレスレまでは戻れ る。荒 らぎ君には。
그리고 죽지 못해 살아가는 그녀를 평생 책임져야만 했었죠.
どうかわしを殺してくれ。わしを殺してどうか人間に戻ってくれ。
그렇게 아라라기는 모두가 불행해지지만 누구 하나 슬프지 않은 결말을 선택하며 하네카와와 봄에 다시 만나자는 약속을 지키고 작품은 끝이 나게 됩니다.
傷、前向 きだね。
오늘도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